You have sense of, you have sense. 육감, <laughs> six sense. 오감, five sense. 뭐 그런 거 아닐까? 센스 아닐까요? 감각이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Sensitive.
알아차리다. Notice. Aware.
뭔가 알아내다.
Find out.
저희 영어 독립에서 나왔었어요.
Figure out.
네.
You really, <laughs> you really,
어, 아닙니다. 어, 너는 찾아내는구나. 바로.
you figure out immediately?
You uh, very sensitive. You are very sensitive.
어, you have a good point view? <laughs>
Find? 알아낸다? You are uh, you are good at something? <laughs>
자, 오늘도 굉장히 어렵네요. 어, 이걸 이제 그 직원분들에게 영어를 한번 해봐라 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눈치가 참 빠르시네요 이거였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금방 알아차리시네요 이거였는데, 그 눈치가 빠르다가 이제 보통 예전부터 이제 학생들하고 공부해 보면은 이제 어떤 특정 한국 단어를 저한테 눈치, 부담, 분위기 이런 게 영어로 뭐냐 이렇게 묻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 그런 류의 한글은 이제 좀 고급 표현으로 어, context sensitive, 또 context dependent, 즉 문맥 의존도가 매우 높은 표현들이기 때문에 그 말의 말의 그 의도 또 문맥 이게 그 단어를 결정하기 때문에 뭐 눈치라는 한국말의 명사가 영어로 명사로 간다는 법이 없는 거예요. 안 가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러니까 알아차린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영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눈치를 영어로 그냥 명사로 간다면은 자꾸 아까 어떤 분이 하신 것처럼 무슨 sense of 이런 단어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눈치가 참 빠르다는 것도 어떤 분이 figure out이라는 단어를 남, 남성분이 써주셨는데 그게 가장 모범 답안에 근접한 표현입니다. figure out이라는 것은 쉽게 알아차리기 힘든 거, 또 쉽게 파악할 수 없는 것들을 파악하는 거가 figure it out이 되는 거죠. find out을 썼는데 find out도 근접했다고는 볼 수 있지만 find out은 뭔가 되게 그 쉽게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를 딱 알아차리는 느낌보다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그냥 알게 되다 이런 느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figure out이 더 맞고, 또 한 분은 notice나 aware 이런 걸 쓰셨는데 아까 figure it out을 떠올리신 남성분이 이걸 쓰셨어요. 영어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notice나 aware 이, 이 정도까지 왔다는 건 되게 근접했다고 보고, 또 한 분은 sensitive라는 표현을 썼는데 아, 여기는 sensitive는 이상해요. 민감하다는 표현인데 이때는 좀 어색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분께서 somebody's good at something인데 사실은 good at 떠올린 것은 매우 좋은데 그 다음에 뭔가를 붙여주셔야 돼요. 눈치가 빠르다고 하면 그냥 good at은 무엇을 잘한다는 말이기 때문에 눈치가 빠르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모범 답안은 뭐였느냐? 저의 원래 의도는 뭐였냐면 You figured it out right away. 금방 알아차렸다는 얘기예요. 파악했다. Right away. 금방. 바로 이런 말이죠. You figured it out right away. 이게 이 상황에서는 눈치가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물론 기초학습자분들은 단문 하나를 놓고 영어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단문 하나를 놓고 영어 공부를 할 땐 좀 위험성이 수반됩니다. 뭐냐면은 전체 문맥이나 맥락이나 화자의 의도가 vocabulary를 결정하는데 딱 한 문장 context 없이 하면은 이것만 마치 답인 양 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때는 이 문맥에서는 figure it out이 가장 이상적이라 하더라도 또 다른 경우에는 뭐 she's terrible at taking hints라고 해서 take hints가 눈치를 차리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녀는 아주 terrible하다 at taking hints 이러면은 눈치를 못 알아차린다는 얘기예요. 또 어떨 경우에는 pick up on hints라고 하기도 합니다. 힌트를 pick up 한다라고 해서 pick up on hints 이렇게 하는 게 눈치를 채다, 눈치 뭐를 알아차리다는 말이 되죠. 그러니까 그 영어 학습에 있어서 물론 완전 기초 학습자들은 일단은 뭐 맥락이고 문맥이고 떠나서 일단 vocabulary를 어느 정도 암기하는 게 중요할지 몰라도 이제 영어가 조금 더 어, 조금 더 잘하고 싶은 분들은 항상 맥락을 생각하셔야 된다. 이걸 어, 말씀드리고 싶고 어쨌든 오늘 모범 답안은 You figured it out right away고 문맥에 따라서는 take hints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pick up on hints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you are good at noticing 이런 거는 돼요?
네. 맥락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You're good at noticing이라고 했는데 알아는 들을 것 같습니다. 예, 원어민들이 야, 너 정말 notice 하는 거 이걸 잘한다. 이렇게 해서 알아는 들을 것 같지만 여기서 제가 원했던 답은 아니에요.